오늘은 어, 여러분에게 읽어드린 이 본문에 보면 종려주일날 오늘 예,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을 가리켜서 사람들이 이 사람이 도대체 누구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종려주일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던 예수님은 도대체 어떤 분일까 하는 것에 대한 말씀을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 그 현장에 모여있던 예루살렘 사람들은 예수님을 어떤 분이라고 알고 있었을까? 우리 함께 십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여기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건을 일주일 남겨놓고 예루살렘 성에 가까이 도착하자 제자 두 사람을 보내시면서 너희는 건너마을로 가라. 그러면 매여 있는 나귀와 나귀 새끼를 보게 될 것인데 그러면 풀어서 끌고 와라. 만약에 주인이 나타나서 왜 남의 나귀를 풀어가느냐고 물으면 주가 쓰시겠다고 해라. 그러면 허락할 것이다 라고 알려주었습니다. 그래서 제자 두 사람이 건너마을로 가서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해서 나귀를 끌고 왔습니다. 그리고 그 나귀 등에다가 자기들의 겉옷을 벗어서 깔고 예수님은 그 위에 타시고 수많은 사람들은 길바닥에다가 자기들의 겉옷을 벗어서 깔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라고 외쳤습니다. 이런 외침 가운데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자 예루살렘 성이 소동했다 이렇게 말을 하고 많은 사람들이 아니 도대체 저 사람이 누구냐 라고 묻고 있었다라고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소동했다라고 하는 이 단어를 쉬운 성경은 온 도시는 흥분으로 가득 찼다 이렇게 번역을 했고, 현대어 성경은 온 도시가 들끓었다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할 때 예루살렘 성 사람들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도대, 도대체 무엇 때문에 도시 전체가 이렇게 열광의 도가니 속에 들끓었을까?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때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열광의 도가니였습니다. 광화문 광장과 서울시청 앞은 어마어마한 인파들이 모여가지고 스크린을 보면서 대한민국을 연호했고, 가게들마다 대형 티비를 설치해 놓고 그 티비를 시청하면서 모인 사람들마다 열광을 했고, 그 당시 우리 교회도 태평동에 있었는데 태평동 마당에다가 화면을 설치해 놓고 그 동네 주민들이 다 함께 모여서 티비를 보면서 대한민국을 연호했습니다. 그때 대한민국은 도시마다 가게마다 가정마다 이 월드컵으로 말미암아 열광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에도 예루살렘 도시 전체가 이렇게 열광을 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예루살렘 시민들이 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도시 전체가 열광했을까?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뭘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다라고 합니까? 나귀를 타고 입성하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왜 나귀를 타고 입성했을까? 그 당시에 왕들이 전쟁에 나갈 때에는 명마, 특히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올 때는 백마를 타고 개선문을 통해서 입성하면 도시 전체의 사람들이 그 길가에 나와서 왕의 이름을 부르면서 연호했습니다. 그래서 전쟁에 나갈 때는 말을 탔지만 평상시에 나라에 전쟁이 없고 평화로울 때는 나귀를 타고 다녔다고 합니다. 왜? 나귀를 탔다는 말은 평화의 왕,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나귀를 탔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평화의 왕으로 오셨다는 의미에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습니다. 그리고 칠 절과 팔 절을 보겠습니다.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폈다. 여기 보면 두 제자가 나귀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벗어서 나귀 등에 깔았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나귀에 타시고 예루살렘 성을 향해서 가시는데, 길가에 모인 수많은 사람들이 모두가 다 자기들의 겉옷을 벗어서 길바닥에 펴고 그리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소리를 쳤습니다. 그러면 왜 길바닥에 자기들의 옷을 깔았을까? 이것에 대해서 우리 열왕기하 구 장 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무리가 각각 자기의 옷을 급히 가져다가 섬돌이 곧 예후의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며 이르되 예후는 왕이라 하니라. 이 말은 북왕국 이스라엘의 요람왕 때 군대 장관들이 몇 사람 모여가지고 서로 이야기를 하는데 엘리사가 보낸 청년이 갑자기 오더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장관이여, 당신에게 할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후가, 아니 우리 중에 누구한테 할 말이 있다면 예후 당신에게 할 말이 있습니다. 잠깐만 좀 밖으로 나오시지요. 그래서 예후가 뭔 말이냐? 그리고 나오니까 좀 조용한 데로 가자고 가더니 갑자기 엘리사가 준 기름병을 가지고 그 머리에 기름을 부으면서 예후가 당신이 이 나라 이스라엘의 왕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더니 도망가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후가 이제 머리에 기름 부음을 받고 그리고 이제 정리를 하고 방으로 돌아오니까 다른 장관들이 묻습니다. 아니, 저놈이 와서 뭐라고 갔습니까? 어, 별말 아니야. 아니, 사실대로 이야기해 보세요. 예, 저놈이 나의 머리에 기름을 붓더니 네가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 모여있던 장관들이 다 자기들의 겉옷을 쫙 펴고 그 위에 예후가 서게 하고 예후는 이스라엘의 왕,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사람들이 자기들의 겉옷을 길바닥에 깐다는 것은 그분을 뭘로 인정한다는 말입니까? 왕으로 인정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 종려나무 가지는 승리의 상징으로 왕을 환영할 때는 길바닥에 깔거나 또는 흔들면서 왕을 맞이했습니다. 그러므로 예루살렘 시민들은 모두가 예수님을 무엇으로? 왕으로 인정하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왕으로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왕으로 생각하고 있었을까? 이제 이게 중요한 것인데 오늘 본문 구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수많은 예루살렘 시민들이 길바닥에 자기들의 겉옷을 깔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외치는 소리가 뭐였어요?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외쳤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외치는 호산나라는 말의 의미가 무슨 뜻이지요? 예? 우리가 찬양할 때도 호산나를 많이 외치는데 호산나라는 말의 의미가 무슨 뜻이지요? 따라합시다. 구원하소서. 이 호산나라는 말의 의미는 구원하소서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다윗의 자손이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이 다윗의 자손이라는 말은 메시아라고 하는 의미인데, 이 사람들이 호산나 메시아여 이렇게 말하지 않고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그 의미가 뭐냐? 다윗 왕과 같은 강력한 왕이 되어서 로마로부터 이스라엘을 해방시켜 주시고 다윗 시대와 같은 위대한 나라를 만들어, 만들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라는 의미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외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하고 있는데 어떤 왕이 되기를, 정치적인 왕이 되기를 바래서 이렇게 열렬하게 환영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고도 남았고, 죽은 나사로도 살리셨고, 수많은 병자들도 말 한마디에 다 고침받는 저런 분이 우리의 왕이 된다면 이 나라는 틀림없이 다윗 시대와 같은 위대한 왕국이 될 것이라고 하는 이 기대감 속에 그들은 그렇게 열렬하게 환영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예루살렘의 시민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사람이 되기를?
따라합시다. 정치적인 왕. 아, 예수님이 정치적인 왕이 되기를 바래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외치며 예수님을 맞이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어떤 분이라고 알고 있었을까? 우리 칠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예수께서 그 위에 타셨다. 여기 보면 제자들도 나귀 등에 자기들의 옷을 벗어서 깔았다라고 말하는데, 이것은 제자들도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면 무슨 왕이, 실제적인 정치적인 왕이 될 것이라고 알고 있었다는 의미입니다. 정치적인 왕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해서 로마로부터 나라를 독립시켜 주시고 다윗 시대와 같은 위대한 왕국 만들어 주기를 바랬던 예루살렘 시민들이나 제자들이나 아무것도 다를 것이 없는 똑같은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잘 모르는 예루살렘 시민들이나 예수님과 삼 년을 함께 살며 배우고 생활했던 제자들이 똑같은 모습으로 예수님을 맞이하고 있었을까? 어떻게 이렇게 똑같은 모습으로 예수님을 맞이하고 있었을까? 우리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칠, 삼십팔 절을 봅니다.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여기 보면 예수님께서 성만찬을 끝내고 겟세마네 동산으로 기도하러 가시면서 사랑했던 제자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세 제자를 불러놓고 내가 너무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 그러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서 나와 함께 깨어서 기도하자. 이렇게 예수님이 부탁하시고 조금 한 발치 멀리 가셔서 예수님이 통곡하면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사랑했던 제자들인데 예수님이 그렇게 통곡하면서 기도하고 있는데 그 옆에서 다 뭐하고 있었다? 자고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돌아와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와 함께 한 시간도 깨어서 기도할 수 없더냐? 라고 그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왜 제자들이 이랬을까? 예수님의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도 전혀 알지 못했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도 전혀 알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났다. 이 지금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사 절이 언제인 줄 압니까? 이때가 성만찬이 끝났을 때입니다. 자, 성만찬이 끝났으면 내일이면 예수님이 뭐 하는 날입니까? 십자가에 죽으시는 날입니다. 근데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날까지 제자들은 뭐라고 있었어요? 야, 예수님이 왕이 되면 우리 중에 누가 제일 높은 자리 차지할까? 이것 때문에 싸우고 있었다라고 오늘 성경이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삼 년 동안 함께 먹고 마시며 함께 생활하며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이면 십자가를 지고 죽으셔야 할 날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까지도 제자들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똑바로 알지 못했고 저분이 왕이 되면 우리 중에 누가 제일 높은 자리 차지할 것인가 싸우고 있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날까지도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모르고 자리 싸움이나 하고 한 시간도 예수님과 함께 깨어서 기도할 수 없다 보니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도대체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지 못했던 예루살렘 시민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예수님을 맞이하고 있었다라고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루살렘 시민들이나 사랑했던 제자들이나 아무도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지금 예루살렘에 나귀 타고 입성하고 있지만 어떤 상황인지 알아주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런 고독함 속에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는데, 그렇다면 이분은 어떤 분일까? 우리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 말은 세례 받으려고 세례 요한에게 오실 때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가리켜서 외친 말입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세상 모든 인간들의 죄를 다 지시고 십자가에 죽어 그 죄값을 지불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전 인류의 죄값을 지불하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려고 이 땅에 오신 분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을까? 스가랴서 구 장 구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여기 보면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만왕의 왕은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것이라고 이미 오래전 구약 성경이 예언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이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평화의 왕으로 오시는 분이기 때문에 나귀를 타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맞이하는 예루살렘 시민들이 다윗의 자손이라고 외쳤던 말은 다윗 시대와 같은 왕국을 만들어서 로마로부터 이스라엘을 해방시킬 정치적인 왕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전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라는 의미로 이 말씀을 하게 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의 자손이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라는 말은 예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만왕의 왕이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종려주일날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던 그분이 누구냐? 그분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인류의 죄값을 지불하시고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그래서 십자가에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분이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그분을 우리 가슴으로 영접할 수 있는 종려주일이 되어야 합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그 많은 예루살렘 시민들이나 제자들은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제대로 알지 못하면서 소리쳐서 예수님을 맞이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만왕의 왕으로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죽어 인류의 죄값을 지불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분, 그분을 정확하게 알고 그분을 우리의 가슴 속에 영접할 수 있는 종려주일이 되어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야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던 의미가 우리 속에 살아있는 것입니다. 이분을 정확하게 알고 그분을 우리의 가슴으로 영접하는 귀한 종려주일이 되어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